네, 각을 작도할 때는 기본적으로 컴파스를 사용하게 돼. 컴파스는 이제 길이 같잖아. 길이 재는 거야, 길이. 자, 그러다 보니까 아, 이등변 삼각형을 작도한다고 생각하고 접근하시는 게 좋다 이런 거죠. 자, 봐봐요. 여기서 중심이고 컴파스를 갖다 이렇게 길게 그었으니까 여기하고 여기는 이제 무슨 놈을 같은가? 반지름을 같은가요? 마찬가지. 그대로 여기다 옮겨놨으니까 마찬가지로 여기하고 여기 어떻게 돼? 반지름이 지금 같을 수밖에 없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자, 선분 오에이하고 선분 오비하고 똑같은 거고, 마찬가지로 선분 피씨하고 선분 그다음에 피디, 피디 요 두 친구하고 이제 같죠, 그죠? 근데 요걸 그대로 여기다 이제 옮겨다 놓, 놓은 거니까 요 네 개가 사실상 같아요, 여기가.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요 친구 선분 에이비. 자, 선분 에이비하고 선분 오비하고는 같다고 볼 수는 없죠, 그죠? 자, 그렇지만 어떻게 된가? 요것도 마찬가지. 여기다 중심을 갖다 이렇게 놓고 콤파스를 갖다 이렇게 그렸죠. 이만큼의 길이를 잰 거야. 그러면 그걸 갖다 여기다 어떻게? 중심 여기다 P점에다, D점에다 놓고 C점에다 이렇게 갖다 긁은 거예요. 요렇게. 그렇게 해서 쭉 마지막에 이렇게 연결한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선분 에이비하고 선분 씨디는 서로 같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여기하고 여기가 같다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각이죠. 각을 지금 뭘 작도했냐면 이등변 삼각형 요 꼭지 각을 지금 작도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 하나가 더 추가되는 게 뭐냐면 요거, 요거야, 여기. 자, 각 에이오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순서 맞춰서 각 씨피디하고 요 두 개는 이제 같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요렇게 지금 잘 표시가 된 거는, 어, 여기 지금 잘 표시가 됐죠. 자, 그 다음에 선분 에이비하고 선분 씨디하고 요 같다. 요것도 잘 표시가 되는데 피씨하고 씨디하고는 같다고 볼 수는 없어요. 요거는 길이가. 그래서 요건 빼고, 그 다음에 이제 궁극적으로 이제 작도하려고 했었던 게 요 각이 되겠죠. 그죠? 어, 그러다 보니까 요것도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요렇게 되어 있는 건 이제 사 번이 되겠어요. 작도 순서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어요. 자, 일반적으로 보면은 이제 평행선을 이제 증명하는 데 있어서 동위각하고 엇각이 같다, 둘 중에 하나를 이제 이용하는데, 동위각이나 엇각이나 작도하는 방법은 똑같아요. 방향이 이쪽 방향이나 이쪽 방향이나 차이인 것 뿐이야. 그러면 얘가 지금 평행인 걸 지금 나타내려 그러면 누구 때문에 나타내지면 동위각인데, 동위각하고 엇각은 다 교각이에요. 그러니까 교각이 생성이 돼야겠지. 그러다 보니까 이 관통선 요 긋는 거 있죠. 요거. 요 관통선, 관통선. 두 평행선을 지금 관통하는 관통선이 있어야지만 교각이 네 개가 생기고 밑에도 교각이 네 개가 생기는데, 위치와 같은 걸 동위각이라고 하고 어긋나 있는 걸 엇각이라고 하는 거니까 교각이 생성되려고 하면 관통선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이 관통선이 무조건 일 번이야. 요거 긋는 게. 관통선 긋는 거는 몇 센, 무슨 각도로 긋는다 그런 게 없고 적당히 그으시면 돼요. 그럼 여기가 지금 일 번이라고 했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각 작도하는 방법이 순서대로 생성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각을 작도하려고 하면 각은 어떻게 하면 적당한 걸 이렇게 벌려요. 음, 적당한 걸 이렇게 벌린다. 요거는 이제 몇, 이것도 몇 센치 정해진 게 없어. 그냥 적당하게 벌려요. 적당하게. 자, 요렇게 긋고 나서 그대로 여기서 옮겨서 요렇게 쓴다는 거야. 어휴, 관통선을 위로 올려야겠네. 펴 해서 여기. 그럼 얘가 이제 기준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여기가 지금 이 번, 옮겨서 놓은 게 여기 삼 번, 이렇게 된다고 보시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 적당, 이, 이쪽으로 재도 되고 아니면 반대로 재도 되고 편한 쪽으로 재시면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쭉 해서 각도를 재는 거지. 그러고 나서 이렇게 옮기시면 돼요. 그대로 변형시키지 말고 그대로 옮기시는 거예요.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옮겨서 어, 표기하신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여기 재는 거, 음, 재는 게 지금 여기가 어, 삼 번까지 했죠. 사 번, 오 번 이렇게 된 거야. 그 다음에 요 점하고 요 점을 갖다 이렇게 마지막에 이어야 될 거 아니야. 어, 저는 그냥, 그냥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 이제 자대고 이으시면 되겠죠. 요렇게 해서 아, 동위각의 크기 같으니까 동위각 크기는 여기, 요 동위각하고 여기 동위각 크기 같으니까 이 직선하고 이 직선이 이제 평행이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요렇게 지금 문제 나와 있는데 순서상 보게 되면 관통선이 제일 먼저니까 아, 니은을 제일 먼저 그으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미음이죠. 요건 이제 재는 거야. 자, 미음 재는 다음에 옮겨야 되잖아. 옮기는 게 지금 기역이죠. 기역을 갖다 올리시고, 그 다음에 재는 거, 요 재는 건 여기야. 여기를 갖다 중심에 놓고 요렇게 재셔도 괜찮고, 아, 문제는 어떻게 되면 여기를 갖다 중심에 놓고 요렇게 쟀죠. 어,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요렇게 된 게 비읍이죠. 자, 그대로 갖다 옮겨놨지, 그지? 아, 여기를 중심 잡고 요 그대로 여기다 이렇게 옮기는 것까지 해서 아, 디귿 이렇게 하시고, 마지막에 자대고 있는 게 리을 이렇게 되시겠죠. 네, 사보다는 칠이 더 길기 때문에 가장 긴 변이 될 수 있는 방법에 칠이 되는 방법하고 X가 되는 방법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볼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 삼각형이 되려 그러면 가장 긴 변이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단 짧아야지만 삼각형이 되는 거니까 어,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첫 번째 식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가 지금 삼이 됐을 때, 요게 지금 삼이 돼, X가 지금 삼이 됐을 때 지금 같아지는 건 이거보단 커야겠죠, 그죠? 그럼 삼보다는 커야 돼. 그럼 X가 삼보다 지금 커야 되는 걸 아시, 아실 수가 있고, 이건 숫자니까 한번 더 해보자. 자, 더하게 되면 어떻게 된가? 십일보단 지금 짧아야 된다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어디서부터 되냐 그러면 사부터 가능하겠죠, 그죠? 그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되시는 거고, 십일보다 짧으니까 요게 다죠, 그죠? 그럼 개수를 세보면은 이제 일곱 개, 어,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되는 건 이제 사 번이 되시겠죠. 네, 가장 긴 변을 중심으로 여러분이 한번 이제 접근해 보시면 돼요. 가장 긴 변이 될 수 있는 건 이제 구하고 십삼 두 가지밖에 없으니까 두 가지로 이제 케이스 분류하시면 되는 건데, 뭐 구가 더 쉽죠, 그죠? 가장 긴 변을 이제 구로 봤을 때 뭐냐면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어, 얘가 더 짧은지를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 십삼보다 지금 짧게 된 거니까 요거는 이제 어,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렇게 오하고 팔하고 이제 구, 요, 요건 이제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은 십삼이에요, 십삼. 자, 십삼이니까 십삼이 되는 방법은 이제 봐봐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지금 세팅하는 방법이 있고, 그다음에 마찬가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세팅하는 방법이 있고, 마찬가지 요렇게, 요렇게 세팅하는 방법. 총 세 가지가 있죠. 자, 한번, 다 한번 써볼게요. 그럼 십삼하고 어떻게 인가? 아, 구하고 팔하고 요렇게 놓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십삼하고, 그 다음에 구하고 오하고 요렇게 놓는 게 있고, 십삼하고 그 다음에 팔하고 오하고 요렇게 놓는 방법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요건 이제 십칠이 되는 거니까 두 개 더해서 십칠이 되는 거니까 요건 이제 삼각형이 되죠. 자, 요것도 십사가 되는 거잖아, 그지? 아, 십사가 되는 거니까 요것도 삼각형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요건 십삼이죠. 자, 요건 어떻게? 같아버리게 된 거니까 삼각형이 될 수가 없게 되는 거고, 총 삼각형이 될 수 있는 이제 경우의 수는 아, 세 가지다 보시면 되겠어요. 예, 삼각형이 하나로 적게, 전해질, 정해질 조건이 결국에 이제 합동 조건이 되겠죠. 자, 변 세 개가 지금 일 번에 지금 주어져 있기 때문에 합동 조건으로 치면 이제 에스에스에스 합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조건만 만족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삼각형이 실제 만들어져야 되는 거니까 가장 긴 변이 지금 십일이죠. 그죠? 그럼 가장 긴 변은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는 어떤가? 짧아야 되는 건데 더 길어버리는 것 때문에 삼각형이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일 번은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 번에 보시면은, 아, 요거는 이제, 아, 변이 지금 두 개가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끼인각, A가 지금 끼인각이야. 자, 선분 에이비가, 어, 적당히 이렇게 요, 이렇게 있다고 보면은 에이씨는 이렇게 있죠. 그죠? 에이씨. 그럼 끼인각이 지금 현재 어떻게 되죠? A가 되는 거니까 A가 지금 딱 주어지게 되면서 하나로 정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이건 되는 거예요. 자, 삼 번에 보시면은, 어, 한 변의 길이하고 양끝각인데, 이때 양끝각이 뭐냐면, 어, 꼭 A하고 C를 주지 않아도 괜찮아. 이게 지금 삼각형이기 때문에, 자, A, 에이씨가 이렇게 있어. 아, B가 한 요점 있다 그러면, 뭐, 그, 그림 잘못 그렸지, 그지? 어. B가 있고 C 이렇게 된 거죠, 그지? 자, 그럼 여기가 지금 오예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에서 준 게 뭐냐면, 여기가 지금 삼십오 도 이렇게 준 거고, 여기가 지금 어떻게? 여기가 지금 칠십오 도 줘서 얘 안 줬으니까 안 되는 거 아니요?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어때? 백팔십이 되는 거니까, 어, 역산에서 이제 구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백팔십에서 칠십오 도 빼면 백오 도가 되는데, 백오 도에서 다시 어떻게 돼? 삼십오 도를 빼게 된 거니까 여기가, 어, 칠십 도라는 걸 어렵지 않게 아실 수 있게 된 거고, 칠십 도를 준 거랑 마찬가지야. 역산에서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래서 이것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이제 뭐 볼 필요가 없죠. 자, 여기는 한 변의 길인데 선분 비씨를 줬고, 양끝각을 지금 다 정상적으로 줬어. 자, 그러니까 요것도 되는 거야. 둘 다 이제 뭐라고 보시면 되는 거냐면, 어, 에이에스에이에이 합동 조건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요건 빼먹었는데 요거는 S, 에스에이에스 합동 조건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제일 마지막에 있는 거는 각세개만 준 거지, 그지? 각세개. 각세개 주면 이제 봐봐요. 요게 지금 삼십 도, 육십 도, 구십 도가 지금 된다고 했을 때 이 친구가 꼭 요렇게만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이거보다 더 크게도 만들 수 있고 이거보다 더 작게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삼각형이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삼각형 자체는 되는데 하나만 정해지지 않아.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요거는 하나로 적은, 정해진 조건에서, 어, 뺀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답은 일 번하고 오 번이에요. 네, 문제를 푸실 때 삼각형 조건을 물어봤기 때문에 삼각형을 적당히 이렇게 그리시면 되겠어요. 적당히 그리시면 돼요, 적당히. 자, A, B, C 이렇게 됐죠. 자, 어디를 줬냐 그러면 선분 에이씨를 줬어요. 에이씨.
그럼 선분 하나 줬으니까 선분 하나, 줬, 하나 줬기 때문에 다 되는 거지, 세 개가. 자, 에스에스에스 요것도 괜찮은 거고, 그 다음에 에스에이에스 요것도 괜찮은 거고, 그 다음에 어떻게 에이에스, 어, A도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봐봐요. 자, 기역부터 한번 살펴보면은 선분이 어디를 줬냐면 이제 에이비를 이렇게 줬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B를 줬잖아, 그지? 근데 여기 에스에이에스 합동 조건에서는 어, 기본적으로 얘는 끼인각이어야 돼. 이 사-, 가운데다 이렇게 심어놓은 이유가 있다, 그치, 이제? 아, 변하고 변 사이에 끼인각이라는 뜻이야. 변하고 변 사이에. 요건 끼인각이 아니죠. 어, 그러니까 요건 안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선분 비씨. 선분 비씨니까 여기죠. 자, 선분 비씨하고 A죠. 이것도 마찬가지. 끼인각 지금 C를 줘야 되는데 주지 않았죠, 그죠? 그래서 안 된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선분 비씨하고 어떻게? 끼인각 C를 지금 제대로 잘 줬죠. 어, 얘가 지금 끼인각 역할을 하게 되는 거니까, 어, 당연히 요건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각 B하고 각 C야. 자, 선분을 이렇게 하나 줬고, 그럼 A하고 C를 줘야지 왜 B를 주니, B를 주니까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되는데, 어, 얘를 준다고 하고 얘를 준다고 하도 역산에서 얘를 구하실 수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봐봐요. 여기가 지금 현재 사십 도예요. 여기가 지금 육십 도 이렇게 지금 되는 거잖아, 그지? 어, 그래도 삼각형의 내각은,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이기 때문에 여기다 사십 도도 빼고 육십 도도 빼게 되면 역산에서 팔십 도인 거 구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각 A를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요것도 합동 조건에 속하는데 어느 합동 조건이냐면 에이에스, A 합동 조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합동 조건 자체가 작도 조건이기 때문에, 어, 하나로 정해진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답은 얼마가 되시냐면 디귿하고 리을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적당히 이제 삼각형을 그려보시면 되겠어요. 아, 정 잘 모르겠으면 얘 그리란 얘기야. 적당히 이렇게 그려봐봐. 그럼 각색이 이제 변색이 눈에 보이잖아, 그지? 그럼 각을 지금 뭘 줬냐? 그럼 요게 지금 삼십오 도 얘를 준 거야. 자, 그 다음에 삼 번 어디를 줬냐면 A, B를 이렇게 줬어. 그럼 하나로 정해지려 그러면 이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 돼. 그러면 얘가 끼인각이 돼가지고 각 A가 끼인각이 돼서 에스에이에스 합동 조건이 만족을 하든지 아니면 양쪽 끝각을 줘갖고 에이에스, A 합동 조건을 만족하든지 둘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죠? 하나하나 살펴보면은 이 B를 줬어, B. 자, B를 주게 되면 어떻게 돼? 요 조건에 지금 해당되겠죠, 그죠? 한 변의 길이하고 양쪽 끝각을 줬으니까 당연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선분 에이씨, 요걸 줘도 괜찮은 거야. 아, 그러면 이게 어떻게 돼 있어? 에이비는 이미 줬고, 각 A도 줬고, 요 추가적으로 이 변의 길이 알고 있으니까 무슨 조건이 있는가? 아, 끼인각이 된 거니까 에스에이에스 합동 조건이 되겠죠. 그 다음에 선분 비씨. 자, 선분 비씨를 준 건 여기죠, 여기죠. 그럼 얘하고 얘를 주고 여기를 줬잖아, 그지? 그럼 얘가 지금 끼인각이 안 되네. 어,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인가? 아, 요거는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얘 끼인각이 아니어서 안 되는 거야. 이 친구는 왜 되냐 그러면은 이게 지금 C를 줬다 하더라도 여기 지금 사십오 도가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럼 봐봐요. 이 삼각형의 내각은 백팔십이 되는 거니까 얘하고 얘를 합치면 이미 저기야, 어, 팔십 도야, 팔십 도. 그럼 역산해가지고 이거 백 도인 거 지금 찾아내실 수가 있죠. 어, 그래서 정해진다 보시면 되는 거고, 에이에스 A 조건 준 거랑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선분 에이씨 이렇게 나. 자, 선분 에이씨. 서-, 선분 에이씨를 어떻게 해? 삼 센티미터라고 줘도 어떻게 해? 일단 준 거야, 이게. 여기가 만들어서 얘가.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에스에이에스 합동 조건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네, 지금 삼백삼십일 번에 보면은 여러분이 이제 읽기 능력이 필요해. 봐봐요. 이 앞에 있는 거는 알파벳 순서 주로 써요. 주로. 주로 그렇다는 주로. 그러면 여기 일, 이, 삼 이렇게 해서 이 대응점들을 지금 A, B, C라고 지금 정했죠. 뒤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야. A의 대응점이 D이기 때문에 첫 번째에다 적어놓은 거고, B의 대응점이 E이기 때문에 두 번째에다 적어놓은 거야. 그 다음에 C의 대응점이 F이기 때문에 세 번째에다 적어놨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어, 뒤에 거 이거 맞춰서 적어야 된다, 여기에. 그럼 대응점은 어때? 위치가 대응각이랑 똑같죠? 그래서 각의 크기를 정할 때 만약에 내가 지금 A가 궁금하다. 그러면 A가 지금 첫 번째 있으니까 이 첫 번째를 보는 거야. 그럼 각 D가 뭐가 돼 있어? 어, 대응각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각 A가 육십 도라는 걸 좀 찝어내시는 게 좋고, 공부하는 과정에서는 이제 변세기랑 각세기를 다 해보는 게 좋아. 여기가. 그 다음에 아, B도 한번 해볼게. B는 이제 이가 되겠죠. 이니까 여기지, 이제 요거 Y. 요거 Y야, Y. Y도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F. 아, C하고 F하고는 똑같은 거죠. 그죠? F가 지금 얼마야? 구십 도가 된 거니까 여기 지금 구십 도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봐봐요. 아, 요거는 이제 삼각형의 내각은 백팔십이 되는 거니까 역산하게 되면 어때? 요게 삼십 도가 돼서 Y는 일단 삼십 도인 거 찾아낼 수 있게 되는 거고, 변하고 이제 관련성 있는 건 이제 X가 되겠죠. 그죠? 그럼 선분 에이씨하고 선분 어떻게인가? A의 대응점이 어떻게 D가 되는 거니까 D를 적고 C의 대응점이 F가 되는 거니까 F를 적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럼 요거를 에프디라고 하시면 맞냐? 그러면 틀려요. 대응점하고 대응점을 맞춰서 적는 게 아, 규칙이야, 규칙. 네, 여러분 규칙을 잘 따르시면 되겠어요. 선분 에이비하고 그 다음에 여기 A의 대응점이 D가 되는 거고 B의 대응점이 E가 되는 거니까 디이라고 놓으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선분 비씨하고 그 다음에 선분, 아, B의 대응점이 어떻게 E가 되는 거고 선분 C의 대응점이 F가 되는 거니까 이에프라고 놓으시면 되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에이씨, 에이씨면 여기죠. X지, X. 자, X. 자, 여기하고 그 다음에 여기 디에프이다. 디에프. 디에프가 삼이니까 요게 삼이고 하시는 김에 여기까지 좀 정리해 놓으면 좋겠죠. 그죠? 근데 이게 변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 그러니까 알 수 있는 건 이제 디이죠. 디이. 디이는 이제 여기가 이제 육 센티미터라고 했으니까 육 센티미터가 된 거고, 요건 알 수는 없지만 대응, 대응변하고 대응변은 여러분 맞춰서 쓰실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계산하게 되면 이제 y 빼기 x를 지금 구하라고 했으니까, 아, 삼십에서 삼을 빼게 되면 최종적인 답은 이십칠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수업 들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영상이 좀 길어져서 끊고 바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어요.